우림피티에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9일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전일 현대차그룹이 physical AI 프로젝트 일환으로요, 로봇산업 등을 담당할 TF 조직을 신설한 것으로 알려지면서요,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정밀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는 우림피티에스가 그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관계자는요, 미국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초정밀 로봇용 감속기를 꾸준히 공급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아직 대량 양산형 공급 단계는 아니지만요, 지속적으로 발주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요, 자, 미국 행정부가 인공지능 AI에 이어 로봇 산업을 전략 산업으로 육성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요, 관련 종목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데요. 로봇공학과 첨단 제조업은 핵심 생산 기반을 미국으로 되돌리는데 필수적이며 정부는 여기에 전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로봇 관련 행정명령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 그 수요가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10월 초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 급등이 나왔고요. 이후 일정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금 상승 궤도를 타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 이격이 벌어진 만큼 이격이 좁히는 과정도 나올 수 있겠고요. 자, 이대로 올라간다면 얼마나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지, 반대로 내려온다면 지지라인은 어디로 설정할 것인지 주요 상단의 저항과 주요 하단의 지지 구간 면밀히 살펴보면서요. 무엇보다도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6월 이후 우리 시장의 상승 궤도를 타면서부터요, 전 종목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자, 그 시초가 베팅방 잠깐 보시고 우림피티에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4일 목요일에는요, 토모큐브, 인벤티지랩, 한라캐스트 이렇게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시초가 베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하면 되겠고요. 자, 매도는 자율적으로 대응하세요가 아니고요. 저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종목별 케어, 리딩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인벤티지랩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한라캐스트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토모큐브도요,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12월 5일 금요일에는요, 다날, 에코프로, 사면 이렇게 또 추천드렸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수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종목별 추이를 보면서 저 주식파파가 직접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다날 매수가 대비 11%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사면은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매수와 매도 사인을 다 드리는 만큼 여러분 안 하실 수는 있겠지만 못 하실 수는 없겠죠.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입니다. 함께 하실 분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바로 신청하시고요. 바로 확인하고 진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날의 내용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죠. 자, 12월 8일 어제는요, SBB테크, 아우토그립트, 또 SP시스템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자, 결과는 어땠을까요? SP시스템 매수가 대비 26% 수익 구간에서 상한가를 찍었죠. 상한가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아우토그립트 매수가 대비 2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SBB테크 매수가 대비 역시 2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당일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하고요. 당일 오전에 무조건 마무리를 하는 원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종목별 10%씩 이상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15%, 20%, 25% 상한가도 먹죠. 자, 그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최소 하루에 20에서 30% 수익을 내고 있고요. 증시 종목에 따라서는 40, 50, 또 이번 주 월요일 같은 경우는 세 종목으로 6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돼요. 맞습니까? 하루에 10% 종목별 수익 내는 것도 감사하지만요. 얼마든지 그 이상 낼 수 있다면 최대한 저는 수익 극대화 끌고 가서요. 무엇보다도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12월 9일, 자, 화요일 오늘은요. 3빌리언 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추천드렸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매수가 대비 11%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3빌리언은요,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드리고 있고요. 종목별 10% 이상 수익 구간에서 추이를 보면서 끌고 가고 최대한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성황리에 운영하고 있는데요. 잠시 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림피티에스는요, 핵심 모멘텀을 살펴보자고요. 미래 산업 분야로 사업 다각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항공, 방산, 친환경, powertrain, 로봇용 정밀 감속기 등 단순 플랜트 중장비용 기어박스만 만들던 과거와 달리 로봇과 항공, 방산용 정밀 감속기, 그리고 친환경 powertrain 관련 부품으로 사업을 확장 중이고요. 자, 이런 내용들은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과 신사업 기대라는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변화는 단순 전통 사업 부분 기업에서 미래 사업, 산업, 그리고 고부가가치 부품 기업으로의 재편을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림 PTS는요, 제철, 또 플랜트, 해양 플랜트, 중장비 등의 산업의 기업 박스를 공급해 왔는데요. 전통 산업의 수요 기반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 매출 기반 자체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특히 글로벌 에너지 수요, 플랜트 투자, 산업 인프라 수요가 살아나면은요, 이 같은 전통 수주가 다시 부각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잠깐 보시고 또 이어갈게요. 앞서 말씀드린데요, 10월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요. 자, 10월 10일과 10월 13일 이렇게 또 한 차례 상승이 나왔고, 그 상승의 하단을 훼손하지 않는 전제 조건에 가격 및 기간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올라가는데요. 전 고점 구간을 통과하죠. 제가 늘 항상 주식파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상승 후 다시 재상승을 할 때는요, 앞선에 나왔었던 것보다 강력한 매수세 거래량이 나와주거나 주거나요. 또는 적어도 이슈 재료 모멘텀이 나와준다면 후속타로 수급이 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거래량과 수급이죠. 그리고 이슈 재료 모멘텀, 이게 같이 나오면 뭐 좋겠습니다만 순서는 상관은 없지만요, 이게 번갈아 나오면서 나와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상승의 탄력을 이어가지 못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우림 PTS는 어떻습니까? 이전에 나왔었던 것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그죠? 주가가 그 이전을 뛰어넘었잖아요. 맞습니까? 맞나요? 자, 양 이틀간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요, 앞전에 가격대를 완연하게 소화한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어제와 오늘 들어서 주가가 뭐 오늘은 쉬어갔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만 어제 또 고가 갱신을 하면서 13,000원을 찍었던 모습이잖아요. 자, 이 과정 속에서 최근에 윗꼬리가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죠? 누군가가 위에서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누군가가. 그죠? 그만큼 이전에 쌓여있던 악성 매물들이 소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이십니까? 자, 2009년도부터 쌓여 있었던 가격, 그리고 2016, 7년도 맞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최근 들어서 주가는 올라가고 있지만요, 계속적으로 윗꼬리가 발생한다는 건 이전에 수년 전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이 자기 매수가 본절 매수가 부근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기서 매도 물량이 나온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기존의 악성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기존보다 더 많은 거래량, 수급이 들어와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량을 소화해야만이 지금 상승세를 그대로 탄력을 받아서 이어갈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 그 과정 속에서 이유가 있어야겠죠. 그냥 마냥 올라갈 이유는 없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나오든 뭐 좀 뒤늦게 나오든 순서는 상관이 없겠습니다만 거기에는 역시 또 핵심 모멘텀이 받쳐줘야겠죠. 그러면 이유는 뭐 두 가지가 나왔죠. 현대차에 대한 관련주가 나왔고요. 또 미국에서도 로봇 쪽 산업에 대한 어떤 특징, 정부 정책의 큰 수혜주가 나왔기 때문에요. 이마만큼 이슈, 재료, 모멘텀은 뭐 엄청난 호재죠. 자, 그렇다면 이후에 거래량 수급이 더 받쳐주면서 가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거래량이 줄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건 거래량도 점진적 상승을 해야 하고요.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는 건 거래량도 점진적 하락을 해야 돼요. 자, 이거는 아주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간에요. 아셨죠? 그 흐름에 주가가 올라가는데 거래량 수급이 붙지 않는다라는 건 조만간 자칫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부분 항상 유념하시고, 또한 상승세가 탄력적으로 강하게 정상화 레벨업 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겠다. 그 부분을 꼭 유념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급 부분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일봉상에서요, 지금 파란 선이 5일선인데 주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5일선 위로 막 위에서 놀죠. 그죠? 그만큼 지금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주가가 위에서 놀고 있는데 이 파란선 5일선이 쭉 올라가서 만나거나, 혹은요, 주가가 내려와서 이 5일선을 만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혹은 주가도 조금 내려오고요, 5일선도 올라가서 올라가고요. 이렇게 만날 수도 있겠죠. 어쨌든 반드시 주가와 5일선은 만납니다. 이렇게 만나든 저렇게 만나든 만나니까요. 그 만나는 구간 속에서의 흐름 꼭 유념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은요, 엄청난 음의 구름대, 장기간 쌓여 있었던 음의 구름대를요, 자, 어떻습니까? 완연하게, 완연하게, 자, 보시면 소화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음의 구름대를요, 엄청난 음의 구름대를 소화하고 뛰어넘었죠. 맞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아까 좀 봤지만요. 자, 역사적 고가가 13,400원이에요. 맞습니까? 어제, 엊그제 고점이 얼마입니까? 어제 13,000원이에요. 근데 400원 앞두고 살짝 윗꼬리 달고 내려온 거예요. 맞죠? 자, 400원만 뚫으면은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펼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상승 궤도를 본격적으로 탈 수 있습니다. 이슈, 재료, 모멘텀이 구축이 되는지, 그 가운데 수급이 완연하게 좀 들어와 주는지를 꼭 체크하시고요. 그 과정 속에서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물론 주가는 저는 더 훨씬 더 올라갈 거로 봅니다. 그런데 바로 갈 거냐, 가격 조정 눌렀다 갈 거냐, 이렇게 갈 거냐 저렇게 갈 거냐 차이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단기적인 포지션, 또 중장기적인 포지션, 각각 포지션에 따라 상황별, 스탠스에 따라서 가격, 비중 조율하면서 매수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그 부분 저 주식파파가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시초가 배팅방부터 우림피티에스 실시간 타점 대응만이 우리가 살 길이죠. 자, 계속해서 우림피티에스 핵심 모멘텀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배팅 방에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성황리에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핵심은요, 당연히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수익이겠죠. 그런데 꾸준한 수익, 작은 수익도 괜찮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죠. 작은 수익도 괜찮으니까요. 꾸준한 수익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바로 복리인데요. 자, 그 내용 잠깐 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를테면은요, 뭐 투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100만 원이 누구에게는 뭐 소액일 수도 있습니다만 누구에게는 또 큰 돈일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주식 투자하면서 100만 원 정도는 운영하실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자, 최대한 부담 없이 또 가셔야겠죠. 100만 원 가지고요. 시초가 배팅방에서 제가 두세 종목 추천드리니까요. 그것을 뭐 한 종목 찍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나눠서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종목별 10% 이상 제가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다만 그 과정 속에서 자, 매수는 함께 하셨지만 매도는 함께 못 하실 수 있는 개인적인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죠. 그죠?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수익률도 5%로 낮췄습니다. 자, 그럼 100만 원에 5%면 5만 원인데요. 5만 원씩 벌어서 어느 세월에 1억을 법니까? 맞습니까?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복리라는 것이죠. 복리의 마법이 필요합니다. 자, 이를테면은요, 100만 원 가지고요, 5% 수익이면 5만 원이죠. 다음 날은 합쳐서 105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105만 원에요. 5% 수익이면 52,500원이죠. 다음 날은 합쳐서 110만 2,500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복리로 이어가시면은요. 자, 20거래일이 되면은요, 260만 원이 되고요. 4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700만 원이 됩니다. 슬슬 복리의 마법 느낌이 오시죠? 60거래일이 되면은요, 여러분 3개월 맞죠? 60거래일. 그리고 하루에 몇 퍼센트입니까? 5%입니다. 꾸준히 수익을 내고 복리로 이어갔더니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1,800만 원이 됩니다. 원금 대비 18배가 수익이 난 것이죠. 맞습니까? 자, 계속해서 이어가시면 80거래일이 되면은요, 이미 여러분들은 역사를 쓰고 계실 겁니다. 자, 원금 대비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4,950만 원이 됐습니다. 맞나요? 뭐 하루에 엄청난 큰 수익이 있었습니까? 아니죠. 하루에 5% 정도의 꾸준한 수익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만으로 만족하실 수도 있고요. 자, 이미 역사를 여러분들은 쓰고 계시지만요. 우리는 목표로 달성하셔야 하니까요. 계속 이어가시면 95거래일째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1억 300만 원이 됩니다.
원금 빼고도 1억 200만 원이 수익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디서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요. 안 하실 수는 있지만 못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제가 매수매도 리딩을 다 해드리니까요. 주린이도 초보자도 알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고 또 고수익을 내죠. 작은 수익도 괜찮습니다. 꾸준한 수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 운영해 주시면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자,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아우, 속상해. 바로 그냥 진격하세요. 예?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여러분 하루 이틀 어쩌다가 수익은요 누구나 내요. 그러나 진짜 1년 365일 25년 동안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내는 건요 쉽지 않습니다. 저는 실전 투자 경력 25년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끌어 드릴 겁니다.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요. 더보기 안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 링크 누르시고 파파 확인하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림피티에스 감속기 또 정밀기어 플러스 신사업 확장이라는 스토리 덕분에요. 투자 심리 호전이 되고 있는데요. 즉 실제 실적보다 미래 기대, 투자 심리, 수급이 주가를 움직이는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림 PTS는요, 설립된 지 오래된 기업이고요. 수십 년간 감속기, 기어박스 분야의 국산화 및 납품 실적을 쌓아왔습니다. 단순 신흥 벤처가 아니라 안정감이 있는 기업이라는 것이 신뢰감을 줄 수 있겠고요. 이런 기반이 있기에 미래 부품과 산업용 부품이라는 두 축 전략이 현실화될 경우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주가 역시 지금보다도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게 바로 우림 PTS인데요. 자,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만, 자, 주가 변화에 따른 매수매도 타점, 정확하게 실시간 타점은 주식파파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또한 보유 종목 상담이 있으신 분들은 제목 아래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그 설명란에 하단부에 또는 댓글란에 제가 구글 시트지 링크 올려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저와 함께 하고 싶은 내용들 체크하시고요. 또 여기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P시스템, 우림 PTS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